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니TV의 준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 브롤스타즈 버그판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brawler가 제가 좀 얻어졌어요. 이거 얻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되게. 그래서 제가 몇몇은 까뒀어요. 제가 이거 꼭 나와요, 브롤스타즈. 웬만하면 한 번에 상자 10개 깨기 정도 나와줘야 할 것 같은데. 리코실까지. 아, 리코래, 리코까지. 오, 나 여기서 신화 나왔다. 신화 브롤러. 신화 브롤러 나왔다. 제가 신화 한 명 얻었습니다. 아, 나 얘 얻고 싶은데. 다시 까보도록 하죠. 크로우다. 전설 크로울까? 그냥 크로울까? 아, 그냥 크로우네. 제발 얘는 그냥 스파이크 같은데. 역시 마지막 하나 깨도록 하죠. 마지막은 아니고. 얘도 그냥이네. 아, 진짜 좀 전설 같은 거 좀 나오면 좋을 텐데. 아니면 신화라던가 희귀도 나오면 좋지. 여러분, 버그판은 거의 90%로 brawler가 나옵니다. 오, 레온 좋죠. 레온까지 깔끔하게 얻기. 비비도 나와주고. 오, 불. 떠메꾸떠 불. 제발 여기서 희귀 아니면 신화는 아니고 일반이네. 파이퍼, 얘는 그냥 일반 파이퍼. 여러분, 제가 저번에 희귀 파이퍼를 올렸을 거예요. 저는 제가 분명히 희귀 파이퍼를 올렸거든요. 이호. 자, 이제 신화 아니면 희귀가 나옵니다. 희귀 부록이다. 희귀 부록. 16명을 얻었네, 내가. 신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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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규. 얘가 바로 희귀 부록이라는 겁니다. 그냥 궁 데미지가 대박이다. 지금 재채기 나올 것 같아. 오, 안 나왔다. 그럼 얘로 한 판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고싱.
얘는 제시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시처럼 전기를 발사하는 능력이죠. I'm Jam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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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es. 약간 이게 폭탄이에요. I'm James, 빵이야. I'm Jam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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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es. 그리고 궁이 자동으로 차요, 그냥. 한 방이구먼. 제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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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임스. 제임스 겁나 센데? 누가 이렇게 세, 제임스가. 걔가 궁 막 날리고 무한이에요, 그 장전이. 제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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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임스. 그래서 온 사람 두고 봐요. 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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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야. 아, 체력 회복이랑 해야겠다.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점, 뽕양. 점, 뽕양, 징. 1도 안 아프지? 예. 이제 다른 캐릭터로 가보도록 하죠. 하나만 더 뽑자. 오, 신화 브롤러. 얘 궁극기가 그냥 다 한 방입니다, 여러분. 오, 오, 내가 갖고 싶었던 거다. 내가 갖고 싶었다. 두 개만 더 까보도록 하죠. 브롤러 두 개만 더 나와라. 컨트로 뭐? 신화 다 얻었습니다. 이제 전설 누가 나올까? 전설은 누가? 오, 팸 전설이 나왔네. 전설 브롤러 팸. 아, 니타 나오면 좋은데 니타 전설이 은근히 세거든요. 니타 전설은 다음에. 자, 여러분 주니TV를 재밌게 보셨다면 잠깐만, 이걸로 클로징하면 안 되겠다. 자, 여러분 주니 이걸로 클로징하면 내가 적어놔 이거다. 자, 여러분 주니TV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